트로트 가수이자 최근 몽골 홍보대사로 임명된 영탁이 셀카 장인으로서의 면모를 뽐내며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공유된 그의 셀카 사진들은 역시 배우는 다르네라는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그의 인스타그램과 트위터 계정을 통해 다양한 셀카를 공유하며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미소와 표정, 그리고 감각적인 포즈는 그가 어떻게 이미지를 잘 관리하는지 보여줍니다. 특히 그의 셀카는 항상 자연광을 잘 활용하여 그의 특유의 분위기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영탁의 셀카에서 묻어나는 자신감과 전문성은 그의 배우 경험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 드라마와 영화에서 다양한 역할을 맡았던 그는 카메라 앞에서 자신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잘 알고 있으며 이는 그의 셀카가 주는 매력적인 아우라로 이어집니다. 영탁의 셀카는 단순히 그의 외모를 과시하는 것을 넘어서 그가 맡은 몽골 홍보대사로서의 역할에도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셀카를 통해 몽골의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적 명소를 배경으로 설정함으로써 팬들에게 몽골을 알리는 데 효과적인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몽골 관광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팬들에게는 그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줍니다. 셀카 장인으로서 그리고 몽골의 문화와 자연을 전 세계에 알리는 홍보대사로서 영탁은 그의 다양한 재능을 활용하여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셀카는 단순한 자기 표현을 넘어서 그의 공적인 역할과 개인적인 매력을 동시에 전달하는 매개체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영탁의 새로운 셀카를 기대하며 그가 다음에 어떤 멋진 이미지를 공유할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